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십 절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바울에게 가시를 주신 목적, 왜 가시를 줬는가, 이 말씀에 대해서 증거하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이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보낼 때는 세 번째 보낸 거예요. 먼저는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첫 번째 편지를 보냈고, 두 번째로는 편지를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악 가운데서 회개하지 않으니까 눈물로 기록해서 눈물의 편지를 두 번째 보냈어요. 그랬더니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회복해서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를 세 번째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겁니다. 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사도에 대한 변론이 나와요. 사도에 대한 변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뽑아서 사도로 삼아주셨거든요. 근데 직접적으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뽑으신 분이 아니잖아요. 다메섹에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듣고 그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사도로 세웠는데 왜 내가 사도였는가, 이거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자세히 기록해 놨어요. 그리고 십이 장에는 천국에 대해서, 낙원에 대해서 영이 끌려 올라가서 가히 말할 수 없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들었다. 이거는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다. 그 천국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다. 그런 천국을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하의 말씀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내가 주의 일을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는데 가시와 같은 고통을 주는가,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보면 이 바울의 가시가 뭔가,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자기가 눈을 빼서 사도 바울을 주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여러 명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눈이 안 좋은 안질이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성경에는 기록해 놓지 않았지만 또 간질이 있었지 않는가. 뭐 성경에는 간질이라고 하지 않았는데 많은 주석가들이 얘기를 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안질은 얼마든지 성도들이 봤을 때 이해해 줄 수 있지만 갈라디아서 사 장에 보면 일어났어요. 성도들이 내 가시와 같은 육체의 연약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배척하고 욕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받아주고 사랑해주고 자기의 눈까지 빼서 주려고 했다. 그런 기록이 있잖아요. 눈이 아프다 그래서 사람들이 배척하겠어요? 아니면은 그 사람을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그런데 목회자가, 이 선교사가 간질을 한다라면 그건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걸 보면 사람들이 누가 주의 종으로 그리고 선교사로 받아들이려고 하겠습니까? 가시가 뭐냐? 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정에게, 제가 심방을 다 가보잖아요. 다 가정에 가시가 있어요. 자식이 가질 수 있고, 때로는 육체의 질병이 가실 수 있고, 때로는 마귀 사탄이 역사에서 각자기 사건 사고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운 고통 가운데 거해 있는 가시가 있단 말입니다. 그 가시가 없는 가정이 없어요. 다 가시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 가시를 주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깨닫고자 합니다. 첫째는 여기 칠 절에 보세요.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에 보면 첫째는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자만하다는 것은 교만한 것을 얘기를 해요. 사람이요, 아무 문제가 없고 모든 일들이 자기의 뜻대로 잘 나가면 교만해지고 자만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래요. 하여간 교만하면 백 퍼센트 망합니다. 그건 볼 것도 없어요. 목회자든 성도들이든 교만하면 백 퍼센트 망하는 거예요. 패망의 선봉은 가장 먼저 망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교만한 사람이에요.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젊은 자들아, 목회자에게 순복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그 밑에 구절에 보면 교만하면 넘어짐의 앞잡이가 될 것이요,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목회자를 주의 종으로 세워주셨잖아요. 이 교회의 사명자로 세워주셨잖아요. 주님께서 계시록 이 장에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오른손으로 붙들고 있대요. 제가 목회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목회자의 말에 온전히 순종하고 목회자를 하나님이 세운 종으로 하나님이 붙들고 사용한다는 걸 믿고 죄가 되지 않는 거면 순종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주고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십 장 십오 절에도 주의 종들에게는 가정에 심방을 해서 평안함을 빌어주면, 이 땅에서 최고의 축복은 평안함이거든요. 그 가정이 받을 만한 마음의 그릇이 됐으면 그 가정에 그 빈 것이, 기도한 것이 그대로 될 것이요, 받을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주의 종에게 그 축복이 돌아간다. 그러니까 주의 종에게 축복권이 있다는 거예요. 심방을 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할 때 그 가정이 받을 만한 믿음이 되면 그 축복이 그대로 가정 속에 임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 자만하지, 이거는 스스로 높이다, 오만하다, 의기양양하다, 이렇게 원어에 해석해 놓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지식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정말 똑똑한 분이에요. 헬라어도 온전하게 하고 헬라 문화도 다 깨달아서 복음을 증거할 때 담대하게 증거했어요. 율법, 모세 오경은 완전히 외우다시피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다가 천국까지 갔다 왔어요. 성령을 받고 그 능력이 강력하게 역사를 해갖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손수건만 사람들의 머릿속에 얹어도 다 귀신이 떠나고 병이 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만약에 이런 가시가 없었다면 얼마나 교만하겠어요. 야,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 주시고 있구나. 내가 진짜 사람 앞에서 똑똑한 사람이구나. 그런데다가 로마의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로마의 시민권은 권력 있는 사람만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에게 자만하지 않도록, 너에게 가시를 준 목적이 뭐냐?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간질이 일어나고 정말 눈이 안 좋아서 늘 눈곱이 껴가지고 참으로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런 것들을 가시를 준 것은 겸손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정말 우리들에게는 가시와 같은 것이 있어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시를 줬는가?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기 때문에 나에게 준 것이다. 그래서 굉장히 기뻐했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크게 기뻐함으로 다시는 이 가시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고 하나님 원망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성경에 보면 사울왕이 나옵니다. 사울왕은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베냐민 지파의 적은 나를 왜 왕으로 세우려랍니까? 나는 이 왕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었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래갖고 그가 왕이 되었거든. 근데 왕이 되니까 그때부터 교만하게 돼버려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점쟁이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딱 한 번 승리를 했는데 자기의 기념비를 세워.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전쟁에서 이기게 한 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기게 한 것이 아니라 사람 자기가 뛰어나게 전쟁을 했기 때문에 이겼다 그래서 갈멜에다가 자기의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교만한 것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이 자살해서 죽었잖아요. 전쟁에서 패하자마자 자기가 자살해서 죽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무수한 고난과 역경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많은 죄를 짓고 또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았단 말입니다. 사울은 환난이 없었어요. 고난이 없었어요. 연단이 없고 갑자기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교만해졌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부어도 이십 년 가까이 수천 명의 군대들 풀어갖고 죽으로 이게 있을 때 겸손하게 주님의 능력을 의지했고 또 자기 자신이 육백 명이라고 하는 집도 없고 또 가족도 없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이 가난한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심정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교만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겸손했기 때문에 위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어요. 호주 출신의 작가 패트릭 화이트라는 사람이 천구백칠십삼 년도 노벨 문학상을 받았어요. 고통의 가치라는 글을 써가지고. 근데 이 사람은 젊을 때부터 글 쓰는 걸 좋아해갖고 영국으로, 자기의 집이 호주인데 영국으로 건너가서 유학까지 했어요. 그리고 자신만만해가지고 글을 썼어요. 책을 냈지만 아무도 사람들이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낙심하고 절망해갖고 고국인 호주로 돌아와갖고 나무꾼이 됐어요. 벌목을 하는 거예요. 진짜 고생을 하면서 그 가운데 그 고생한 것들에 그 고통 속에서 있는 것, 이걸 가지고 글을 썼는데 그게 행복의 계고, 인간의 나부, 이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굉장한 찬사를 받고 그리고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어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간은 자신이 겪은 고통의 분량만큼 진보한다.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고통이 있어야 돼. 고난이 있어야 돼. 가시와 같은 것이 찔러야 돼. 그래야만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앙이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태 신앙이 못된 신앙으로 된다 그러잖아요. 연단이 없으면 못된 신앙이 돼버리는 거예요. 형식적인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많은 고통이 있고 연단이 있을 때 그런 사람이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은 진정으로 겸손해질 때 하나님과 가장 가깝게 된다. 겸손해질 때 하나님과 가깝게 된다는 거예요. 겸손하지 않으면 마귀가 가깝게 해갖고 그 사람이 넘어짐의 앞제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왜 가시를 줬느냐? 자만하지 않도록 겸손하게 하기 위해.
오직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이 겸손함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시를 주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구 절 하반절에 보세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도 바울이 가시와 같은 고통이 없었다면 그 지식, 그 능력, 하나님 나라에 다녀온 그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얼마나 자기 자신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냈겠습니까? 오직 사도 바울이 연단을 받고 십자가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겼다 그랬어요. 자기의 지식 자랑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능력 나타낸 걸 자랑하지 않았어요. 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라고 생각했어요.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말하지 않았어요. 여기 딱 처음 십이 장에 간단하게 내가 낙원에 갔다 왔다, 이루 말할 수 없는 말을 내가 할 수가 있는데 할 수가 없다, 나타내지 않았어요. 왜? 자칫하면 자기 자신이 교만하게 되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모든 사람에게 섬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직 자기의 연약한 것, 이런 것들을 자랑을 해요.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했다는 거예요. 내 부족한 것, 내가 연약한 것, 내가 죄짓고 교만하다가 하나님 앞에 고통을 받은 것, 이런 것들을 자랑했다. 잘된 것은 자랑하지 않았다. 왜? 자칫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역사가 떠나가기 때문에. 그리고는 쉬지 아니하고 기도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무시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진짜 기도 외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광야에 가서 삼 년 동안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열세 권이나 기도했어요. 히브리서까지는 열네 권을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의 가시와 같은 연약한 것이 있을 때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계시록에 나오는 말씀, 이 마지막 때의 비밀까지도 사도 바울에게 가르쳐 줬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에게 머물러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다윗의 모습을 보셔요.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대승을 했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골리앗은 정확하게 삼 미터 이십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아직 어린아이예요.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이길 수가 있다. 몸맷돌 가지고 나갔는데 하나님께서 한 방에 머리에 맞고 죽었잖아요. 오직 하나님 의지하니까 골리앗과 같은 그런 거인들도 가장 싸움을 잘하는 싸움꾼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전쟁 때마다 이 다윗이 전쟁을 일곱 번인가 그렇게 했거든요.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어요. 왜? 전쟁은 하나님 앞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갖고 기도할 때마다 전쟁에 할까요? 하지 말까요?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길 수 없겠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가라. 내가 너와 함께 주겠다. 그래서 전쟁을 할 때 한 번도 패하지 아니하고 전쟁을 했어요. 이 다윗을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과 같은 메시아가 오기를 사모하고 있거든. 전쟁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 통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까지도 통합을 시킨 단 한 명의 장군이 있다면 다윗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에 대한 흠모함, 다윗에 대한 그 자랑, 이것을 지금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나의 방패가 되십니다. 나의 구원이 되십니다. 죄를 지어서 죽을 위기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밤에 요자리가 젖을 만큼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때 하나님은 죽을 질병에서 치료해 주셨어요. 오직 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를 위대하게 하나님이 사용해 주셨어요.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떠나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떠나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다 함께 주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사람보다 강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미래가 막막하냐? 우리들의 목자 되신 하나님, 그분 앞에 나아가라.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바라봐라. 문제가 너무 커서 염려, 근심, 두려움이 있느냐? 여호와 살롬이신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라. 몸이 아픈가 마음이 약한가 당신을 치유해 주시는 여호와 라파를 의지하여 나아가라. 맥스 루카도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거예요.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여호와 이레 다 예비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린 모르지만 다 치료로 해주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사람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온 것이다. 그분을 의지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 가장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다윗 왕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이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의지했어요. 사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지만 다윗은 사울보다도 훨씬 많은 죄를 저질렀어요. 제가 사무엘 상하 읽어보면 머리 아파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해 주신 것은 겸손했기 때문에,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면 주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구 절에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여기 온전해짐이다, 완성하다, 수행하다, 끝내다, 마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명을 완성하기까지는, 끝내기까지는 그 자신이 가시와 같이 약한 점이 있어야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래야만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시를 준 거예요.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람은 다 연단을 받았어요. 모세도 사십 년간 연단을 받았고 요셉도 수십 년 동안 연단을 받았어요. 요셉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건 감옥까지 가서 죽을 위기에 있고 또 보디발의 종로도 타고, 그리고 다니엘은 바로 바벨론에게 끌려가서 온갖 수모와 고통을 당하면서 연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위대한 바벨론의 총리가 된 거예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능력이 약한 데서, 자기의 부족한 데서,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시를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시가 뭡니까? 이 약한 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능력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가시와 같이 연약한 것이 있기 때문에 능력이 머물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또 가시가 있기 때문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가시가 있을 겁니다. 엎드리셔요. 겸손해져요. 주님 의지하셔요. 그러면 능력을 주십니다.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축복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